반갑습니다. 이번 영상은 오랜만에 Rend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18개? 2166? 뭐야? 내가 알던 Rend가 아닌데? 18개, 2100. 가치도 생각보다 좀 낮고. 아닌가? 가치는 좀 높은 건가? 근데 18개? 굉장히 없네요. 아무래도 랜덤이기 때문에 이번 판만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최소 18개인가? 제 머릿속에 Rend가 가장 맛있었거든요. 49버전에서는. 50버전은 아터피스가 맛있죠. 49버전 멀티로 게임 시간 늘려가지고 다 턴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이 한 달 동안 못 올라가고 있는데 아마 내일 올라갈 거고, 그리고 50버전으로 멀티에서 또 똑같이 Rend를 다 털어서 비교를 할 겁니다. 지금 솔로는 게임 시간을 늘리지 않았어요. 제가 다른 언급 없으면 모드는 딱 3개만 쓰는 겁니다. 눈에 보이는 인벤토리 8칸, 그리고 해상도, 그리고 보이지 않는 jetpack bug fix, 이렇게 해서 3개 말고는 모드를 안 쓰고 있습니다. 근데 만약에 이제 다른 컨텐츠를 위해서 써야 된다 싶으면 무조건 언급을 하고 쓰기 때문에, 연습할 때는 모드를 아예 안 쓰고 하기 때문에 사실상 안 써도 상관없습니다. 뭐야, 나 알 어디 갔어? 아, 그냥 버렸어? 그냥 버렸는데 안 터졌네. 근데 이 해상도가 켜면 뭐 보시는 분들도 편하고 저도 편하고.
근데 이게 모드에 너무 그거 하면 안 돼. 제스터 아니면 브레켄. 지금 문 열리는 소리 났어요. 브레켄. 얘네들은 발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, 근데 걸리면 이제 발소리가 나죠. <laughs> 브레켄은 빠르면 빠를수록 잡기가 편하긴 합니다. 브레켄 느려졌냐 하시는 분 있는데 똑같아요. 느리면 오히려 브레켄이 더 잘 돌아요, 인코스를. 그러면 저는 원을 집중해서 돌아야 되고, 느리게 오면, 빠르게 오면 그냥 브레켄을 중심으로 돌면 됩니다. 속도 조절은 근데 좀 해줘야 돼요. 눌렀다 뗐다를. 그래서 거리를 좀 좁혀놔야 돼요. 얘가 빠르면 갑자기 이상한 데로 튀어버리니까 거리를 좁히기 위해서 눌렀다 뗐다를 좀 해야 되고. 아, 6달러? 완전 꽝이죠. 잠겨있는 데가 너무 많은데? 맛이 없는데? 아까 여기다 가둬놔야겠다. 나 이거밖에 못 털었어? <laughs> 나 마네킹 생각을 하면서 자리를 잡아야 됩니다. 14도 나왔네. 파밍 완전 꽝인데 이거 넓은 곳은 어디지? 후문 가야 될 것 같은데? 그렇게 꽝은 아닌가? 10개 많이 남았잖아.
후문 갈게요. 그래서 아까 말을 하다 만 것 같은데 유령소녀 나왔고 <clears throat> 이제 나 못 봤는데? 여기 인식이 안 된다. 그래서 너무 모드에 연연하면 안 됩니다. 너무 모드에 의지하지 마세요. 이제 유령소녀 또 나오고, 네, 나왔죠? 두 개, 세 개 먹었으니까 7개 남았다. 7개. 마네킹 소리 났어요. 바로 앞. 들어가. 아직 유령소녀 나올 시간 슬슬 되니까 문 열었다. 유령소녀. 왼쪽에 유령소녀. 빠졌고. 나가게 해주세요. 이거 바로 뒤 돌아야 되는데 바로. 좀 멀어졌다. 아, 이거 더 이상 못할 것 같은데?
얘들아, 함선 앞에서 그러지 마라. 아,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. 근데 맛있는 곳은 여기에 있거든요. 어, shit the fuck. 진짜. 그냥 가자. 집사가 집 지키고 있고 마네킹도 지키고 있고. 호두까기가 생각보다 안 나오네요. 의외다. 지금 스캔이 계속 된다는 건 호두까기가 안 나왔다는 거거든요. 왜 5개로 줄었지? 나 뭐 가져왔나? 6개 아니었나? 항상 저는 이제 세이브 파일을 쓰고 있는 겁니다. 여러 가지 맵들 일식이랑 맑음 다 가지고 있는데 702달러? 생각보다 얼마 안 하네. 최대가 900 몇이었거든요 방금. 자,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